네, 안녕하세요. 쉐라톤 서울 디큐브시티 호텔에서 인터뷰를 진행하고 있는 아나운서 구자입니다. 어, 이곳에서는 이천이십 년 해시넷 블록체인 컨퍼런스가 진행 중인데요. 어, 지금 이 시간에는 프로비트의 도현수 대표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먼저 시청자 여러분에게 자기소개부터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프로비트 거래소의 대표 도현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프로비트는 여러 국가에서 이제 국, 로컬 법, 법정 화폐를 받는 거래소들을 연동하는 어, 코인 대 코인 C two C 암호화폐 거래소라고 들었는데요. 이 거래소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프로비트 거래소는 어, 지금 현재 그 글로벌 거래소와 국내 거래소로 나눠져 있습니다.
네.
글로벌 거래소는 coin to coin 거래소, 그러니까 코인 간의 거래를 하는 거래소고, 그다음 국내 거래소는 원화를 입금해서 거래할 수 있는 원화 거래소죠.
네.
그리고 저희의 목표는 그 글로벌 거래소에서 coin to coin 거래뿐만 아니라 그 글로벌 다양한 법정화폐를 입금해서 거래할 수 있는 그런 거래소를 구축하는 것이 제 목표이고, 지금 현재 그런 준비들을 차근차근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어. 어, 그러면은 법정 화폐로도 거래가 가능한 그런 거래소가 되는 거네요.
맞습니다. 네.
네, 어, 프로비는 프로비트에서 사용하는 유틸리티 토큰입니다. 이 토큰 활용법과 혜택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프로비트 거래소의 이제 자체 토큰인 프로비트 토큰, 저희가 프로비라고 부르는데, 어, 일단 기본적으로 프로비트 거래소에서 거래 수수료를 낼 때 프로비트 토큰으로 지급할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그 거래 수수료가 할인되는 그런 혜택이 있고요.
음.
더, 또 다른 중요한 기능은 그 프로비트 토큰을 staking 하는 기능이 있는데요.
네.
요즘 이제 거래소 어, 여러 가지 토큰을 staking하는 그런 이제 기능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프로비트 토큰도 staking을 하시면 그 staking한 양에 따라서 그 멤버십 등급이 매겨집니다. 그래서 브이아이피 등급이 올라갈수록 더 많은 수수료 할인, 또 다양한 뭐 airdrop이나 보너스 같은 이벤트가 주어지기 때문에 다양한 혜택을 누리면서 저희 거래소를 충분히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혜택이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렇다면 프로비트, 이 타 거래소와 비교해서 프로비트만이 갖고 있는 특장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프로비트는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어진 거래소인데요. 그래서 저희는 거래소의 뭐 다양한 측면에서 가장 뛰어난 거래소라고 저희 자부할 수 있습니다.
네.
첫 번째로 저희가 그 초당 백오십만 건의 오더를 매칭할 수 있는 빠른 엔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떠한 환경에서도 거래소가 뭐 다운된다거나 아니면 거래소가 느려지는 그런 현상이 없고요.
음. 네.
두 번째로 저희는 그 코인의 구십오 퍼센트를 콜드 월렛에 보관하는 그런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기 때문에 해킹에도 아주 강력한, 그런 보안에도 아주 강력한 그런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저희는 그 거래소를 오픈하기 전에 모든 대부분의 코인에 대한 월렛을 다 개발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코인을 상장시킬 수가 있고, 저희가 현재 국내 거래소 중에는 가장 많은 코인, 현재 이백이십 개를 상장시켰습니다.
네.
그래서 가장 많은 코인을 상장시켰고, 저희는 더욱 빠르게 많은 코인을 상장시킬 계획입니다. 그래서 저희 거래소를 이용하시면 뭐 여러 거래소를 이용할 필요 없이 저희 거래소에서 모든 코인을 다 거래할 수 있는 그런 편리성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또 궁금한 점이 이력을 살펴보다 보니까 김앤장에서 십사 년 동안이나 변호사로 활동을 하시다가 이 블록체인 업계에 뛰어드셨더라고요.
네. <laughs> 네. 네. 네.
그 이유가 굉장히 많이 궁금하다고들 하셔서 질문을 해봅니다.
네, 네. 예, 예. 제가 이제 김앤장 법률사무소에서는 금융 또는 엠 앤 에이 관련된 그런 이제 자문을 많이 했었습니다.
음. 네.
예, 기본적으로 이제 금융인데 가상화폐 거래라는 것도 자산을 사고 파는 것이기 때문에 금융에 굉장히 가-, 가까운 측면이 있죠.
네.
물론 이제 우리나라 정부는 아직까지 가상화폐 거래를, 가상화폐 거래를 대한민국 법률상에서는 금융이라고 보진 않아요. 하지만 그 기능이나 실질의 측면에서 볼 때는 이 금융에 굉장히 가깝죠.
음. 네.
예. 그래서 제가 굉장히 관심이 많은 분야였기 때문에 제가 변호사를 하면서, 어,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었고, 또 변호사를 하면서 제가 직접 사업을 해보고 싶었다는 생각이 많았었어요.
네. 어.
그래서 이제 사업에 뛰어들게 되었습니다.
어, 그럼 사업하시면서도 법률적인 지식들도 또 많이 갖추고 계시기 때문에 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그렇습니다.
네.
이 금-, 가상화폐 사업은 뭐 모든 사업이 다 사실 법률적인 측면이 굉장히 중요한데, 가상화폐 사업은 이게 새로운 이제 기존의 법에서 다루고 있지 않은 새로운 영역을 가는 것이기 때문에 더욱더 이제 법률적인 어떤 지식뿐만 아니라 법률적인 직관이나 경험이 많이 필요한 그런 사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럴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특금법 개정안이 통과되면서 또 거래소들이 많이 사라질 수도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
네.
또 어떤 식으로 법안이 상정되느냐에 따라서 또 많은 분위기가 또 바, 바, 바뀔 것 같다는 그런 측면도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우리 대표님 또 어, 프로비트의 또 대표님으로서 좀 거래소 탄탄한 거래소 잘 운영해 나가시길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 알겠습니다.
네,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